저희가 여기까지 지금 했었고요. 여기까지 책을 보자면은 260페이지 이 앞에까지 했었고요. 그 다음에 260페이지 하단부의 아이템 쪽에 이제 업데이트 로직을 구현한대요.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템에 오셔가지고 entity에 오셔서 아래쪽에다가 들어갈게요. 아이템 form DTO 빠졌네요. 얘 넣어주시고 get item 되겠네요. 얘가 되겠고, 그 다음에 this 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디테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 들어가면 되겠네요. 다른 거 그냥 여기 받아가지고 바로 여기다 집어넣은 거죠. 여기다가 각각 집어넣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로직을 이제 구현하다 가게 되면은 아이템 서비스에 가셔가지고 이번에는 아이템 서비스에 오셔서 저희가 지금 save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있고, 네. 밑에다 넣으시면 되겠네. 반환 타입 long이고요. Update item, item DTO, 그 다음에 리스트로 받아주겠네요. Multiple 예외 처리해 주시고, 이게 뭐 이제 상품 수정 요청 될 것 같은데 상품 수정 쪽이 되겠습니다. 우선 item repository에서 find by id에서 item form DTO에 get id 이걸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파일을 찾아놓는데 없다고 하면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예외를 발생시키고, 만약에 파일을 찾았다 그러면 일로 집어넣는다는 얘기고요. 파일을 찾게 되면 바로 일로 들어갈 거고요. 파일을 못 찾으면 예외가 발생할 거예요. 그 다음에 item update item 해가지고 저희 받아준 거 얘 넣어주면 되겠네요. 찾은 거에다가 지금 수정하고 있는 거예요. 찾은 거에다가 여기서 가져온 거 있잖아요. 만약에 번호가 만약에 10번이야. 10번 데이터 내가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10번 데이터에다가 이제 지금 ID 값이 10번인 거에다가 값을 수정하는 거죠. 네, 이거 좀 command 좀 닫아보면은 그죠? 아이템 ID가 10번 추출해가지고 얘는 10번 값 변경이죠. 되겠고요. 10번 값 변경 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tem form DTO get IDS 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등록이라고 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return에서 item get item. 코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데이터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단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작업이 끝나셨으면은 얘는 아이템은 변경했고 여기서 이미지 변경해 주는 거죠. 밑에 자체가. 그렇죠? 아이템 컨트롤 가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들어올 때 아이템 폼에서 한번, 아이템 폼에서 어디죠? 아이템 폼에서 얘가 동작하는 게 여기 수정이죠. 수정. 수정에서 동작 자체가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admin, 그 다음에 아이템, 아이템 폼 DTO에 ID 값이 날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경로에 지금 붙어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경로 자체에 붙어가지고. 그래서 얘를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현재 지금 방식은 다 지금 POST로 날아가고 있어요. POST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이템 컨트롤 쪽에서 집어넣겠습니다. POST mapping 하셔가지고 이거였죠. value에서 admin, 그 다음에 아이템, 그 다음에 이 값이 날라오니까 이 값은 이렇게 뭘 받아줘야 되나? 아이템 아이디를 받아주겠네. 아이템 아이디. 그 다음에 string item update, 그 다음에 아이템 우선 DTO가 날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valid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valid 하시면은 뭐 그냥 습관적으로 building result 하나 넣어주셔야 되고, 얘 넣어주시고, 그 다음 path variable 얘 받아가지고 얘 받아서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할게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리스트 파일을 받아줘야 되니까는 multipart item image file list 여기까지 갖다 놔요. 잠깐 실행하고 좀 잠깐 볼게요. 실행하고 잠깐 보겠습니다. 실행하고 다시 보면은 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로그인하고, 그 다음에 상품 이제 admin 2번이었죠? 2번이었나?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만약에 수정하잖아. 이제 수정하면은 이제 두 개가 얘가 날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쪽 파트 하나 있고 이쪽 파트가 있는 거잖아요. 두 개가 크게 있는 거예요. 두 개. 그래서 이쪽에 관련된 거는 얘가 받아주고 있고요. 얘가 받아주는데 유효성 체크하는 것이 validation 해가지고요. valid에서 유효성 체크하는 것이고, 에러가 있으면 얘가 잡아주는 거. 그 다음에 저희 아이디 값 날아가고 있잖아요. 이거. 이 값을 얘가 취하는 거예요. 이 값 자체 얘가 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첨부하는 건 이쪽에서 받아주는 거죠. 이쪽 아래쪽. 우선은 이건 매번 똑같은 거니까 어디 있죠? 이거는 그냥 가져올게요. 이렇게 해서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얘는 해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가져옵시다. 위에서 가시면 이거 있죠? 이 부분, 이것도 같은 거니까 가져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 attribute, 에러, 이것도 이름이 틀리면 안 됩니다. 얘도 얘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return item form으로 돌려버리시고, 정상이면 이제 redirect 해가지고 메인 화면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서비스에 아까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 업데이트, 여기다 저희가 받은 EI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받은 얘 넣어주시고, 아까 반환 타입은 얘가 지금 아이템 아이디를 지금 넘겨주고 있는데 뭐 걔는 뭐 써먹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저는 한 건만 집어넣었거든요. 한 건만. 한 건에 대한 정보는 누가 가지고 있나 지금 볼게요. 한 건 정보 자체는 우선 아이템에 등록이 되어 있을 것이 당연히 저는 등록회원이 지금 한 명 돼 있고 지금 관리자 하나 돼. 그리고 상품 하나에 상품 하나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물건 자체가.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이미지에 얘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림이 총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건 뭐 얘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DB 쪽에 아이템 이미지 이름.
있고, 그 다음에 origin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URL 경로 자체가 있고, 그 다음에 대표 이미지냐 아니냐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아이디 얘가 되겠네요. 요게 되는 거죠. 요게 외래키가 되겠죠. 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가 기본 키가 되겠네요. 얘가 이렇게 있고요. 얘는 뭐 그냥 굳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저기서 바꾸면 동시에 두 개 바뀌어지는 거죠. 얘도 바뀌어지고 얘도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한번 바꿔볼까요? 바뀌어지는지 접속하셔가지고, 저는 지금 자바가 돼 있는데 자바가 아니라 뭐 Spring Boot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가격은 한 25,000 이렇게. 나머지는 가보겠습니다. 그냥 가볼게요. 수정했습니다. 에러 나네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우선 로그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상품 조회하고, 그 다음에 수정하고, 우선 이미지는 놔두고요. 위에 것만 바꿔볼게요. 수정. 뻑이 나네요, 얘가. 그죠? 뭐가 문제가 있나 봅니다. 뭐가 몇 가지 얘기냐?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요. 일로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최근에 이 request params 전부 썼는데 path가 아니고
그러면
리스트
여기가 종류가 진행 못하네요. 이쪽이 제가 잘못했나봐요. 맞지 않나 내가?
failed binding 다음에 request param으로 리스트를 나오는데 너무 많이
여기서
개수
request param 해가지고요. 여기가 이름이 틀리구나. 여기 주시고요. request param 해가지고 홈 파일에 오셔가지고 여기가 이 파일로 지금 전송되고 있지 않고요. 홈 파일에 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넘어오는 게 뭘로 넘어오고 있냐면은 아이템 이미지 파일로 넘어오고 있어요. 아이템 이미지 파일 어딜까요? 상세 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얘가 전송되는 게 여기고 아이템 상세 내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이템 이미지 파일이 있죠. 일로 지금 얘로 넘어가고 있어요. 얘가 복사하신 다음에 얘를 바꿔주셔야죠. 이거 받아서 이렇게 넘겨주겠다는 이야기예요. 얘 이름은 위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름 있죠? 여기 이름 item form DTO는 얘는 여기 얘가 날라오는 거니까 item form DTO 바꿔주시고요. 콘솔 쪽에 바꿔주셔야 됩니다. 바꿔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다시 1번 가볼 것이고, 그 다음에 바뀌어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콘솔 찍은 거 보면은 콘솔 어디 찍혀 있냐? 처음에 아마 조회했던 이미지 같고 여기서 찍히고 있네요. 여기서 얘는 아미템 이미지 리스트고 여기서 찍히고 있군요. 여기서 값들은 잘 넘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이미지 리스트가 1, 2, 3, 4, 5 그것도 넘어가겠네요. 이미지 번호 자체가 넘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잠깐 보류하고요. 한번 DB가 반영됐나 봅시다. DB에 가보시면은 이름 바뀌어 있고요. 가격 바뀌어 있고 얘 붙어 있고, 이미지는 뭐 저희가 수정 안 했으니까 수정이 지금 안 돼 있잖아요. 얘는 바뀌어 있진 않겠죠. 얘는 바뀌어 있지 않아요. 얘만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코드가 어떻게 변경됐는지 한번 추적 한번 해볼게요.